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여기는 수원톡톡입니다. 문화교육 위주의 수원 소식들을 3명의 이수원 뉴스 시민기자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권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윤아입니다.
먼저 권미숙 기자님께서 소식을 전해주시기 전에 저희가 드디어 <laughs> 수원미디어센터 수원톡톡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와! 네. 시즌2에서는 사람인 인터뷰 소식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시즌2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다시 여기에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정말요?
겸손의 멘트였고요.
네. 아, 당연히 우리 와야 된다.
<laughs> 네, 사실은 다시 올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작년보다 더 내실이 있는 콘텐츠로 오게 되었고요. 작년에 비해서 아마 더 들을 거리가 많고 재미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을 것입니다. 사실 작년부터 준비했고요.
그쵸.
<laughs> 그렇죠? 미리 준비된 콘텐츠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네, 준비된 수원톡톡. 네, 각오 잘 들었습니다. 윤아 기자님.
네. 제가 할 말을 앞에 <laughs> 권미숙 기자가 다 해줘서 <laughs> 딱히 할 것은 없지만, 네. 올해는 저희가 작년에 진행을 하면서 나눴던 이야기들이 기반이 돼서 올해 프로그램이 이제 짜져서 이제 진행하게 될 건데, 저희 말고도 인터뷰이들이 오셔서 익숙하지만 몰랐던 부분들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저도 많은 기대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원 시민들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지 사뭇 궁금하고요. 제가 이제 면접을 보러 왔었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많은 분들이 떨어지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몫까지 저희가 잘해낼 수 있도록 어깨에 책임이 올려져 있다 <laughs> 생각을 하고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수원 뉴스 소식 권미숙 기자님께서 어떤 기사 가져오셨을까요?
네, 제가 가져온 기사는 2022년 6월 14일 날짜로 이수원 뉴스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키오스크 사용법도 수원시가 알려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예요. 키오스크 들어보셨죠?
저 처음에 그거 나왔을 때 정말 당황했어요.
왜 당황하셨습니까?
손이 떨리더라고요.
어.
<laughs> 제가 서울에서 맨 처음에 그걸 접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키오스크가 각 가게마다 매뉴얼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거기에 샷 추가를 안 해도 되는 거였나? 뭐 이런 선택이 있었는데 전 당연히 샷 추가를 안 할 거니까 계속 다음을 눌렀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메뉴마다 좀 달라서 정말 당황스러워서 결국에는 사장님의 도움을 받았다는 네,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예, 수원시에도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이제 인구도 늘어나고 있고, 물론 매장마다 이 키오스크 기계가 설치되어 있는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지난 3일 수원시 장안구에 위치한 SK 청솔 노인 종합복지관 3층 복도에 디지털 체험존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체험존에는 터치스크린 방식의 무인 단말기, 이게 이제 키오스크죠. 키오스크와 태블릿 PC, AI 스피커, 온라인 스튜디오 등 최신 스마트 기기들이 설치되었는데요. 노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이 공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기는 키오스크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주치는 키오스크와 비슷한 모양이지만 한 대의 기기 안에 다양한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었다고 합니다. 체험하기, 둘러보기 등의 메뉴가 마련되어 있어서 김밥집, 패스트푸드, 커피 전문점 등 음식점에서 주문하는 것을 미리 연습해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영화표 예매, 주민등록등본과 같은 민원 서비스, ATM 입출금 시연 등 다양한 상황별 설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키오스크 주문을 연습해 볼 수 있는 디지털 체험존이 노인종합복지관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미리 연습도 해보시고 이것을 도와드리는 분들도 이제 옆에 계셔서 우리가 자칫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미리 연습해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시설들과 이런 서비스들이 미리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디지털 기기뿐 아니라 프로그램 등 디지털 활용법을 무료로 가르쳐주는 디지털 배움터도 운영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디지털 기기에 취약한 노인뿐만 아니라 장년층이 새로운 삶을 열어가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해요. 스마트폰 사용법을 차근차근 알려주는 것부터 기본적인 컴퓨터 프로그램 활용법을 배울 수도 있고, 이런 디지털 배움터에는 이런 강사분 외에 서포터즈 한 명을 추가로 배치해서 강의를 쉽게 따라가지 못하는 수강생들에게 적절한 도움을 제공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원시는 이런 디지털 체험존뿐만 아니라 에듀버스라는 이동식 체험도 운영해서 디지털 체험 기회를 확대하고 있다고도 하고요. 도서관 앞에서 전자도서관 이용 방법을 알려주기도 하고 지역에서 펼쳐지는 대규모 행사장 등을 찾아가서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디지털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고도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서 어느 기간에 하는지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런 디지털 체험존은 지금 현재 SK 청솔 노인종합복지관 3층 복도에서 디지털 체험존이 마련되어 있고 이를 지금 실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우만 종합사회복지관에 마련된 디지털 배움터라는 장소도 있다고 해요.
네.
이런 사회복지관 프로그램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지털 배움터라는 곳을 검색하시면 수원시에서 시행되고 있는 디지털 프로그램 등을 검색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장안구 6곳, 권선구 10곳, 팔달구 11곳, 영통구는 7곳, 총 34곳에서 디지털 배움터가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권미숙 기자님 얘기 들으면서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그 한석규가 이제 자기 자신이 죽음을 앞두고 아버지가 리모컨 작동법을 잘 모르시니까 네, 울컥하네요.
네.
갑자기 얘기하면서.
<laughs>
그 사용 순서법을 다 써놨는데 이제 요즘에 스마트폰 시대에 그리고 디지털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시대에 이게 자녀분들한테 물어보면 처음엔 잘 가르쳐주다가 두세 번 물어보면 <laughs> 화를 버럭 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를 내지 마시고 디지털 배움존 이라는 검색 키워드를 검색을 하셔서 지금 이제 권미숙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복지센터 이외에도 도서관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고 다양하게 수원시에서 준비하고 있는 그 실버층을 위한 디지털 사용법을 알려주고 있으니까 그런 교육센터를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권해드립니다.
<laughs> 네. 네. 디지털 배움터 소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윤아 기자님 어떤 소식 가져오셨을까요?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도시기록단 아카이빙 프로젝트 사라지는 것들을 기록해요라는 기사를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수원문화재단에서 2022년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 문화도시 아카이브 도시기록단 아카이빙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그 대상은 1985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현재 재개발 예정지로 이주를 앞둔 매탄주공 4, 5단지에 기록을 남기는 것으로 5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총 5차시로 진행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참여자들은 아카이브 관련 교육 및 프로젝트 활동 경험이 있는 시민들로 생태팀과 공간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생태팀은 매탄주공 4, 5단지의 동식물과 자연경관을, 공간팀은 아파트 구조와 집안 풍경, 그리고 놀이터 등 사진으로 담아 아카이빙합니다.
단순한 시민 참가자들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교육과 함께 멘토로서 강사들이 함께 하는데요. 생태팀에는 홍은아 강사가, 공간팀에는 박김영준 사진작가입니다. 홍은아 강사는 현재 수원의 캐릭터로 지정된 수원이의 모티브인 수원 청개구리의 멸종 위기를 알리고 보존 여론을 확산시키는 역할을 한 수원환경운동센터 국장입니다. 박김영준 강사는 수원 탑동시민농장 실험목장을 기록한 사진집 실험목장과 수원 화성밖 마을을 담은 사진집 성밖마을 등에 참여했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한 사진작가입니다. 1차 시 오리엔테이션은 프로젝트의 전체 개요, 메탄주공 4호단지의 정보, 앞으로의 활동 계획 및 기록 사례를 살펴보는 것이었습니다. 6월 2일, 9일, 16일 3차 시 동안은 직접 메탄주공 4호단지에 방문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단지 곳곳을 2시간 넘게 둘러보며 아카이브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생태팀은 방문한 첫 차 시에는 서식하는 새들과 그 흔적을 찾아 사진으로 기록했습니다. 탐조를 위해 수원 7보 생태환경체험교육관의 류현상 관장의 안내로 진행되었으며 이 외에도 참가자 중 탐조 책방의 박인자 대표도 함께하여 풍성한 탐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간팀은 아파트의 건물 외관 및 상가 급수탑, 중앙제어실, 정화조 등의 각종 구조물 등을 렌즈에 담았습니다. 박김영준 강사는 같은 구조물이어도 아침, 점심, 저녁, 밤 시간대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 계절에 따라서도 그렇다. 비록 한 달 남짓의 프로젝트지만 이 기간이 끝나도 각자의 기록 주제를 가지고 꾸준히 사진 기록을 계속한다면 분명 유의미한 작업으로 확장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무더운 날씨에도 도시기록단 아카이빙 프로젝트 팀원들의 열정은 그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예정된 커리큘럼 시간 외에도 메탄주공 4호단지에 방문하여서 자료조사 및 사진 기록을 하기도 하고 일정을 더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열정에 메탄주공에 거주하시는 시민분들과 관리자분들도 많은 호응을 보내주셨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3명 다 지금 <laughs> 도시기록단 아카이빙 프로젝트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태팀에 참여하고 있고 권미숙 기자님과 홍은아 기자님은 공간팀에 참여하고 계신데 기록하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공간팀이고요.
네.
제가 쓴 기사고 기사에 나와 있는 홍은아 환경센터 명칭.
홍은아 국장님과는 네, <laughs> 동명이인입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홍은아 국장님과 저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쓴 기사인데 제가 거기 울컥했다라고 한 사람이 저였습니다. 저는 그 모집 공고를 보고서 제가 예전에 화서주공에 살았었었는데 20년 전인가요?
<laughs>
근데 거기는 지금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다른 아파트가 들어선 거죠. 그래서 이 공고를 봤을 때 그때 생각이 나고 저희 셋이 지금 그곳을 집필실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추억을 간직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네, 시간을 박제해 놓는 느낌이 들어서 네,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권미숙 기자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1년 반째 그곳을 드나들면서 이런 공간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놀라움을 발견하고 있는 중이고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옥상을 처음 올라가 봤는데 그 장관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런 곳을 또 언제 가보나? 네, 했던 그런 시간들이었죠. 그리고 419동 그 공간만 저희가 계속 왔다 갔다 해봤었지 그들과 함께 구석구석을 그렇게 다녀볼 생각은 전혀 못 해봤었죠. 네, 정말 넓고 넓더라고요. 매탄주공 4호단지가.
맞아요.
네.
그리고 저 궁금한 게 생태팀에 궁금한 게 그 인스타그램에 생태팀 활동을 하시면서 발견한 새들 쭉 적어주셨잖아요.
네.
깜짝 놀랐어요. 저는 <laughs> 까마귀랑 까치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네.
예, 그 종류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 후투티!
후투티. 네, 그게 평소 예, 도심에서 발견하기가 힘든 새라고 이제 탐죽 책방 사장님이 먼저 발견해 하셔서 끝까지 따라가셔서 찍어 오신 거예요.
신기한 새.
새가 사람이 몰려 있으니까 이제 보고 경계를 해서 이게 예, 날아갔는데 확 달려가시더라고요.
도망갔구나. 아.
그래서 어? 어디까지 가시지 했더니 끝까지 가셔서 찍어 오셨어요. 예, 그래서 그 덕분에 영상도 같이 볼 수 있었고 되게 또 새 이름을 저희가 그냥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까치, 뭐 까마귀, 참새 정도 구분한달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저건 무슨 새예요?
와.
어떤 새예요? 얘기를 들었지만 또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돌아가는 길에 이렇게 단체 팀원들의 단체 채팅방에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때 발견하셨던 새들 종류가 참새, 직박구리, 쇠박새, 오목눈이, 박새, 집비둘기, 백로류, 후투티, 큰부리 까마귀, 맷비둘기, 민물 가마우지, 청딱따구리, 까치 이렇게 저희가 그 오전에
<gasps> 그날 본 새들이에요?
네, 본 새들이 전부 다 이렇고요.
와.
원래 새들이 오전에 오전이 아니라 아침에 일찍 활동들을 해서 저희가 이제 아침에, 아침도 아니지만 <laughs> 오전에 모여서 이거를 관찰을 했는데 저는 이제 그 단지를 많이 오가다 보니까 아, 여기에 새소리가 많이 난다라고 정도만 알고 있었지 그렇게 새 종류가 그 주변에 많이 모여 있는 걸 몰랐거든요. 그리고 새들이 서식하기가 되게 좋았던 게 새들의 먹이가 될 수 있는 열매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저희는 인지하지 못했지만 그 단풍나무 잎 열매들도 다 새들의 먹이가 되고 오래된 고목 사이사이 사는 그 벌레들도 다 새들의 먹이가 될 수 있어서 여긴 되게 먹이가 풍부한데 요즘 비가 안 왔잖아요. 그래서 관찰하시면서 새들이 전체적으로 꾀재재하다. 식수를 어디서 얻는지 모르겠다 해서 저희 또 그 식수를 찾아가는 그런 관찰을 하면서 또 다녔거든요. 그래서 또 새로운 것 알게 된 게 도심의 나무 이런 것들로 해서 먹이는 충분할 수 있는데 물이 없어서 또 새들이 좋지 않다라는 걸 또 새로운 사실을 알고 그걸 바로 즉시 집에 가서 저희 집도 아파트인데 경비 아저씨 눈에 닿지 않는 곳에 물을 몰래 담아 놓았습니다. <laughs> 아저씨들을 발견하시면 바로 버리시니까 네, 좀 이렇게 물을 잘 마실 수 있게 워낙 가물어서 어제 비가 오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충분하지 않잖아요.
새들이 <laughs>
그래서 그런 조그마한 <laughs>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해봤습니다.
정말 동식물을 관찰하면 그들의 역사도 삶의 터전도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와닿네요.
네.
씻은 새인지 안 씻은 새인지 몰랐었어요.
저희는 종류도 모르는데 예, 그것도 구분은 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놀라웠고 제가 이걸 또 신청하게 된 건 재건축이 된 아파트를 지켜봤었고 <laughs> 그때 보면 되게 안타까운 게 나무들은 그냥 잘려나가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들은 지금 마지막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들은 그것을 모른 채. 그래서 그걸 보면 늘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생태팀에 지원하게 되었고 저는 사진 찍으면서 저 나름의 <laughs> 그들 나무와 이런 것들의 생전 장례식을 치러준다라는 기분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애정을 담아서 쳐다보고 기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홍은아 기자님 전해드릴 소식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수원 나우어스 시민리더 발족식 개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난 5월 25일에 경기 상상 캠퍼스에서 2022 수원 나우어스 시민리더 발족식을 개최하였는데요. 이날 발족식에는 길영배 수원문화재단 대표이사와 김기배 문화체육교육국장, 그리고 수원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 및 문화도시사업에 참여 경험이 있는 시민협의체 나우 회원 중에서 시민투표 과정을 거쳐 선발된 시민리더 47명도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저희 3명도 나우어스 <laughs> 시민리더입니다. 네. 총 5개 권역인데요.
화성, 북수원, 서수원, 광교, 영통생활권 이렇게 5개 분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영통생활권이고요. 여러분들은 어느 생활권이시죠?
네, 저도 영통생활권입니다.
저는 화성생활권입니다.
네, 이렇게 화성, 영통 생활권에 있는 저희가 시민 리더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소식을 계속 이어서 전해드리면 이날 수원 나워스 소개가 있었고 그리고 시민 리더 위촉장이 수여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인문클럽에 대한 소개도 있었는데요. 인문클럽이라 함은 3인 이상으로 이루어진 문화도시 수원 시민협의체에 가입된 구성원으로 돌봄과 배려, 존중과 환대, 공동체 활동, 로컬, 청년문화, 생태환경 등 문화도시 수원이 지향하는 인문적 가치에 관심을 갖고 실현하는 자발적 시민활동 주체이자 문화도시 수원의 핵심 워킹 그룹을 뜻합니다. 그래서 뭔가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수원문화재단에서 하는 사업에 참여하신 분이라면 시티메이커스나 웰컴 투 수원 등에 참여를 하셨다면 이 인문클럽에 누구나 가입을 하실 수 있고 문화생활, 문화활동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이선옥 수원문화재단 문화도시 센터장의 문화도시 수원 추진 방향과 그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었는데요. 문화도시라 함은 지금 제3차 법정 문화도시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문화도시라 함은 문화예술, 문화산업, 전통, 관광, 역사 등 지역별 특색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문화 창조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역문화진흥법에 따라 지정된 도시를 뜻합니다. 문화를 통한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 및 지역 주민의 문화적 삶을 확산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해요. 수원시는 제3차 법정 문화도시로 지정이 됐고 그리고 또 10년 전부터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차근차근 문화도시를 구축을 해서 드디어 이제 지정이 된 거죠. 그래서 법정 문화도시로서의 역할과 효과 그리고 지정이 되기까지의 역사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원시민협의체 시민리더는 5개 생활권역인 북수원생활권, 화성생활권, 서수원생활권, 광교생활권, 영통생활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들의 각 그 분과장을 자유 선출하고 향후 토론 주제에 대한 논의도 이날 이루어졌습니다. 시민 리더는 발족식을 시작으로 12월 말까지 분과별 정기회의 및 분과장 회의를 시작으로 생활권별 문화적 불균형과 지역 갈등 회복을 위해 다른 분과와 함께 교류하는 라운드 테이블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문화도시 사업을 지역 문화의 주체인 시민의 관점으로 가치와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문화도시 사업 모니터링, 시민 리더 내에서 문화도시 관련 자원 확보 및 사업 모델을 발굴할 수 있도록 활동을 지원하는 등 지속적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라고 기사가 되어 있고요.
6월 17일 오늘 방송일 기준 이미 한 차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의견과 논의들이 이루어졌고요. 이에 대해서는 후에 성과 공유회라든가 아니면 어떤 발표를 통해서 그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길영배 대표 이사 말씀인데요. 문화도시 사업의 핵심이 시민 주도성인 만큼 시민협의체의 시민투표를 통해 직접 선출된 시민리더 역할이 더없이 중요하다. 법정 문화도시로서 120만 시민의 문화 다양성이 존중되는 사업과 시민이 주도하고 행정이 지원하는 문화도시 수원 거버넌스 구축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린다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약속이 얼만큼 잘 지켜질지 네, <laughs> 네, 잘 지켜지길 바라고, 그리고 또 <laughs> 수원 시민 리더들의 활약도 기대하고, 그리고 또 이 방송을 들으시고 지금 쭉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나우어스를 검색을 하셔서 내년에는 직접 시민 리더로서 참여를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소식을 마칠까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수원 뉴스 시민기자 홍은아,
권미숙,
이유나였습니다.
네, 끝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